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브이라이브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브이라이브.
네, 세팅 좀 하겠습니다. 각도가 괜찮나요?
네. 우리 팬분들은 제 머리 색깔을 아마 처음 보는 걸 거예요. 어떻게 처음 공개를 여기 안녕하세요 브이라이브에서.
네, 됐습니다.
네, 한번 제가 오프닝 하면 되나요?
네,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하성운입니다. 제, 저는 지금 케이비에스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 녹화장에 왔는데요. 여긴 안녕하세요 대기실입니다. 네, 오늘 함께 출연하는 게스트를 제가 한번 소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 첫 번째 게스트, 원조 만능 엔터테이너 현영 씨 계시고요. 성우 겸 방송인 서유리 씨도 계시고요. 런던 올림픽 유도 동메달리스트 조준호 씨도 계십니다. 그리고 연애 천재 임현주 씨도 계십니다. 후!
네, 요즘 어떻게 지내셨는지 짧게 근황과 이제 향후 계획 짧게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뭐 요새 다들 어, 아시다시피 어, 솔로 앨범 준비하고 있고요. 우리 하늘이들에게 어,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어, 연습벌레가 되고 있고요. 어, 많은 걸 또 하고 있습니다. 네, 기대되시죠? 궁금하시고 네, 계속 궁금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안녕하세요. 첫 방문이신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일단 안녕하세요. 제가 음, 많이 제가 티비를 안 보는데 제가 밥 먹을 때마다 트는 프로그램이 이제 안녕하세요예요. 네. 안녕하세요 프로그램을 보면은 이제 많은 사람도 나와서 이야기도 듣고 또 신기한 사람도 계시고 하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를 되게 즐겨봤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나가지 못했는데 지금은 또 첫 번째, 첫 번째로 출연을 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그동안 보시면서 궁금하셨던 건 없는지.
어, 궁금한 거요? 안녕하세요 보면서
미끄럼틀에 대한 거.
아, 미끄럼틀도 뭐 한번 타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너무 허, 허리가 안 아파, 안 아픈지 <laughs> 너무 앉아 계시니까 허리가 또 아플 것 같고, 또 그리고 이제 너무 신기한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처음에는 이제 되게 의심을 많이 했어요. 아, 저게 진짠가? 막 이러면서 그런 게 또 궁금했었고 오늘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그럼 성훈 씨가 안녕하세요 고민 주인공으로 나온다면? 요즘 고민 어떤 게 있으세요?
어, <clears throat> 일단 저의 고민은요, 솔로 앨범, 솔로 활동을 어, 어떻게 앨범을 만들어야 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또 솔로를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예전에는 제가 부족한 점을 좀 많이 채워줬어요. 친구들이 많이 채워줬는데 지금은 제가 혼자 다 해야 되니까 너무 어렵고, 지금도 제가 이렇게 브이라이브 혼자 하는 것도 이제 옆에 이제 다른 친구들이 있으면 더 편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제가 혼자니까 되게 어색하고 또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제일 어, 어려운 것 같아요.
저 이제 조금 있으면 녹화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해요.
네네.
코너 속의 코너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팬분들이 직접 써주신 질문들이에요.
네.
이제 고민을 사연을 미리 받아놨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 한 두세 개 정도 골라서 이제 해결을 좀 해볼까 해요.
네. 네.
네, 한번 골라주실까요?
아, 뭘, 뭘, 뭘 볼까? 음, 음, 음. 어, 아, 좀 하고 싶은 게 많이 있는데.
여러 개 할 수 있으니까 네.
아, 아 그래요? 음, 일단 여기 다니엘, 다니엘 구르미님께서 다이어트 중인데 너무 힘들어요. 조언 좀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다이어트가 진짜 힘들죠. 일단 먹는 거 관리하는 게 제일 힘든데, 어, 일단 좀 처음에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조금 그래도 건강한, 건강하고 그리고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보는 게 좋고요. 저는 쉐이크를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좀 처음에는 쓸데없는 것만 좀 먹지 말자 해서 약간 밀가루, 과자 이런 부분만 조금, 젤리 이런 부분만 좀 줄여보자로 시작해서 천천히 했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그게 적응돼서 이제 좀 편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오디션을 봤다고 하는데 결과가 안 나왔는데 너무 걱정된다고 하는데, 제가 또 오디션 하면 또 제가 오디션 출신이지 않습니까? 오디션을 많이 봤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좋은 기회가 올 거고, 그리고 더 좋은 기회가, 어, 기회를 주시려고 이제 그런 거니까 너무 오디션에 안 된다고 해도 별로 그렇게 슬퍼할 필요가 없어요. 더 좋은 오디션이 있을 테고 더 좋은 길로 갈 수 있게 도와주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 슬럼프. 아, 저는 슬럼프가 잘 안, 안 온 거, 안 와요. 음. <laughs> 아, 왜냐면 우리 팬분들 보면서 많이 좀 극복을 하는 편이어서 그냥 항상 좋고 좋은 것만 하고 하니까 괜찮은데, 너무 슬럼프, 슬럼프가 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편안하게 재밌는 거 찾고 이제 또 행복한 거 찾고 하다 보면은 슬럼프가 애초에 있다고 생각 안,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요즘 어, 스트레스를 받아서 잠이 안 오는데 이것만 할까요?
아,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잠이 안 와요. 어떤 노래를 들어야 하나요? 어떤 노래? 아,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이십팔 일만 된다, 되면은, 아, 정말 좋은 노래가 나와서 우리 하늘분들이 많이 위로가 되고 거의 듣자마자 완곡을 듣기 전에 잠이 올 노래들이 있습니다. 기대하고 계세요.
또 한 개만 더 해볼까요?
한 개요?
네.
<laughs> 아, 음, 뭐가 있을까요? 사람들과 친해지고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는 비법. 꼭 다 친해지려고 할 필요도 없- 없고 그냥 저에게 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되게 뭔가 막 노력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내가 편한 사람, 내가 편하게 움직일 수 있고 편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생기고 옆에 있으면 그냥 그게 제일 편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친한 사람도 많이 옆에 있, 있게 될, 되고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막 친해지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럼 이제 안녕하성우는 마무리를 하고 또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네네. 네네.
저희 오늘 게스트분이 이제 목소리가 매력적인 예능 현영 씨가 있잖아요. 근데 매력하면 하성운이다 이런 얘기가 있, 있듯이 이제 본인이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내 매력 최고 포인트는 이거다 싶은 거 있다면?
네네.
어, 저의 매력은 잘 모르겠는데 한 가지가 있어요. 저의 매력은 제 옆에 하늘들이 있다는 게 제 매력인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든든하고 뭔가 옆에 하늘이 있다는 게 저는 되게 저라는 사람을 되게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게임 여신 서유리 씨가 함께 하시는데 성우 씨도 게임 자주 하시는 편인지 그리고 자주 한다면 누구랑 자주 하는지.
일단 게임을 요새 저녁에 밤에 하는데 밤에 이제 지민이랑도 하고 성우랑도 하고 민현이랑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뭐 그리고 형돈이 형이랑도 가끔 하고 이제 또 해가지고 각자 이제 하는 게임마, 게임이 달라요. 이제 민현이 같은 경우는 저랑 이제 축구 게임을 하고요. 이제 성우랑은 이제 총 게임 하고 지민이랑도 총 게임 하면서 되게 재밌게 밤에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 같이 게임 하시는 분들의 게임 스타일을 폭로한다면?
일단 성우는 엄청 열심히 해요. 그리고 게임 영상도 많이 보고 되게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항상, 항상 실력이 중간을 항상 유지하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항상 옆에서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친구예요. 그런 친구고, 민현이는 축구 게임을 예전부터 오래 했대요. 근데 저를 이긴 적이 거의 뭐 열 번 중에 한 번? 네, 한 번도 없던 것 같은데 맨날 뭐, 아, 형 들어와요. 막 오늘 뭐 이겨줄게요 하는데 아, 뭐 절대 이기지 못하, 못하더라고요. 예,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 유도 동메달리스트 조준호 씨도 함께 출연할 예정인데 성우 씨도 이제 태권도 이 단에 이제 육상부 출신이시잖아요.
네네.
요즘 빠져있는 운동이 있다면?
요즘, 요즘 빠져있는 운동이요? 요즘 빠져있는 운동은 없어요. <laughs> 운동할 시간이 어디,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제 솔로 앨범 준비하고 있는데 좀 취미를 다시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음.
시간이 난다면. 그래서 축구 다시 할, 하고 싶어서 이제 며칠 전에 재환이가 축구하자고 그랬는데 아마 봄에 축구를 하기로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축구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하트 시그널에서 이제 인기를 많이 얻으셨던 김현주 씨가 함께, 아, 임현주 씨가 함께 합니다. 이제 멤버 모두 매력해했던 워너원에서 이것만은 내가 일 등이었다 하는 게 있다면?
네네.
음, 제가 아무래도 멤버들 중에서 놀리는 걸 제일 잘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특히 성우 놀리는 게 제가 재밌어서 성우가 되게 이제 친구들 놀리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놀리는 걸 좋아하는데 웃기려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 웃기는 걸 제가 막는 걸 너무 재밌어해서 막 놀리고, 성우가 조금이라도 안 웃기면 되게 놀리거든요. 그래서 좀 잘 놀리는 것 같아요.
음. 구름단분들도 궁금하실 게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한 가지 더 준비를 했어요.
네. 네.
일단 스티커를 붙이시면 필터?
아니 이거, 이거 필터도 있는데
네.
이걸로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작고 소중한 큐 앤 에이에서 직접 팬분들이 적어주신 질문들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골라서 또 답변해볼까요?
네. 아...
전 이게 개인적으로 궁금했어요.
세수할 때요?
네.
아,
질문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세수할 때 찬물 vs 따뜻한 물이라고 하-, 하셨는데, 아, 저는 근데 찬물로 이제 좀 해줘야 되는데 너무 따뜻한 게 좋아서 따뜻한 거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아침엔 차가운 거 했어요. 좀 아침에는 좀 붓기 좀 빠지라고 찬물로 하고 했는데, 따뜻한 물 했다가 이제 마지막에는 헹굴 때는 이제 좀 찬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차가워서 못해요. 그리고 이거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아, 앨범 컨셉을 여기서 얘기해도 되나? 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이게 제일 포인트인데, 제가 아침, 점심, 오후, 저녁, 새벽 이렇게 그 시간대에 들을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을 제가 딱 안성맞춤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또 뭐가 있을까요?
인터넷에 하성운을 자주 검색하나요?
<laughs> 자주 검색하죠. <laughs> 검색하면 되게 응원해주는 글들 너무 많아서 제가 그걸로 되게 힘 받거든요. 그래서 많이 검색하는 것 같아요. 진짜 하루에 몇백 번 하는 것 같은데?
음, 그 좀 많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잊지 마요 이 분 오십육 초에 워너블 소리가 들리는데 의도하신 건지.
아! <clears throat> 어떻게 그 잘 들리나요? 이게 진짜 잘 안 들리는데 좀 흐릿흐릿하게 제가 좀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똑똑하게 잘 캐치해가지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잊지마요에 잊지마요란 가사가 열한 번 나오는데 이게 노린 건지 이 질문도 있었어요.
네. 아, 열한 번은 노린 게 아닌데, 아, 그, 그런 글을 봤어요. 열한 번 이제 노렸냐고. 근데 그냥 지금 노렸다고 할게요. <laughs> 열한 명의 잊지 마요를 제가 한 명 한 명씩 다 대신해서 이렇게 불렀다고 하고 싶네요.
네, 그리고 또 직접 한번 골라보실까요?
어, 갖고 싶은 초능력?
음.
별로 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순간이동 하고 싶어요.
음.
이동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음,
역대 헤어 컬러 스타일링 중 최애는?
음, 다 최애인데? 다 좋아요. 다 좋은 것 같아.
그 복근에 대한 질문이 진짜 많았거든요.
네네네.
복근 운동 추천을 좀 해주실까요?
복근 운동이요? 일단은 복근이 많이 나오려면 무게를 쳐야 돼요. 그냥 잇몸으로 기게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발에 이제 아령이나 이런 걸 좀 매달고 해야 좀 더 이렇게 진하게 더 커지면서 나오고, 그리고 무조건 식단을 해야, 식단도 해야 되고 유산소 운동을 해야 지방이 타면서, 지방이 없어야 근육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체중 관리하고 유산소 운동도 많이 해야 되고 근력 운동도 해야 되고, 근데 이 두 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은?
바로 핸드폰 보는데, 네. 핸드폰 봐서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나, 또 우리 하늘들은 뭐 하고 있나, 또 그런 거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곡할 때 가사를 먼저 쓰시는지 아니면 멜로디를 먼저 쓰시는지.
매번 달라요. 음, 일-, 근데 보통 멜로디부터 쓰고, 네, 멜로디부터 하고 그 다음부터 가사를 입히는 것 같아요.
음, 한 두 개만 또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마지막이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시간이 조금만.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어, 라디오 디제이가 된다면 시그니처 엔딩 멘트 어떤 거 하고 싶으신지.
네. 아, 뭐가 있을까요? 그런 거 어때요, 여러분? 뭐 만약에 좀 늦은 시간에 한다면 좀 오그라들지만 Good night. <laughs> 아,
마침 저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이제 준비를 네, 이동을 하면서 좀 더 이어가 볼까요?
아, 네, 네. 아무튼 그렇고, 네네.
댓글도 보고 질문도 하면서.
네네.
네, 그러면은 우선 먼저 나가주시면은 들고 이동할게요. 댓글 한번 살펴볼까요?
댓글이요?
네.
아, 얼굴 부었어요. 잠을 조금 자면 원래 얼굴이 잘 붓더라고. 걱정이야.
무대 위에서 기침이 나오려고 하면 어떻게 하는지에 <laughs> 대한 질문도 있었거든요.
노래를 하다가요?
네, 그냥 무대 위에서 뭐 모르겠어요. 이 의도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노래하면서 혹시 기침 날 뻔 하신 적 있나요?
저는 없어요, 한 번도.
오.
근데 만약 그러면 어떡하지?
이거 들고 이제 같이 이동해 볼게요.
네. 네. 이거 들고 가요?
아, 네, 그 마이크만 들고 와주세요.
아, 마이크만? 이거는 버리고요?
네.
네. 여러분, 제 머리 색깔 공개를 했는데 어때요?
탈색 몇 번 하신 거예요?
한 번 했어요.
오. 이제 조금 있으면 녹화가 시작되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떨려요.
이제 고민을 들어주고 하잖아요, 저희가.
네.
그래서 이런 고민은 내가 좀 더 자신 있게 상담해줄 수 있다, 좀 이런 게 있으신가요?
고민이요? 전 고민이 없는 스타일이어가지고. <laughs> 네.
그럼 평소에 친구분들 고민을 많이 들어주는 편이신가 봐요.
아, 네. 음, 그냥 어차피 좋은 일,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좋은 일들이 생길 건데 고민을 합니까?
댓글에 또 무슨 재밌는 댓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댓글에요? 이쁘다고 해주세요. 화이팅이라고 해주시고, 역시 제가 또 이러면 화이팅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아. 음. 바로 들어가나요?
네, 저희 이제 마이크를 차실 건데 잠시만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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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laughs> 제가 나가서. 네, 저희 이제 마이크를 차셔야 돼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 마이크 찬대요. 안녕. 녹화하러 갈게요.
본방 날짜 한번 공지해 주시겠어요?
아, 본방 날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음. 음.
이월 이십오일 월요일 밤 열한 시 십 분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네이버 안녕하세요 검색 후 구독 <laughs> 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네, 이제 인사할게요.
안녕. 녹화 잘할게요.
게스트 아니 저기 엠씨분들 다.
아니, 엠씨 빼고. 네, 네.